조 바이든 미국 대통령은 미국이 보유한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 백신을 다른 나라에 보낼 만큼 현재로선 충분하지 않다면서 향후 그렇게 하길 바란다는 입장을 밝혔습니다. 바이든 대통령은 이날 백악관에서 코로나십구 연설 직후 백신의 해외 공유와 관련한 기자들의 질문에 "우리는 그것을 하는 중이며 이미 약간 했다면서 우리가 사용하지 않는 백신 중 일부를 어떻게 할 것인지 살펴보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그러면서 "우리가 백신을 보내도 안전한지 확실히 해야 한다. 우리는 세계 각국에 가치가 있고 도움이 될 수 있기를 바란다고 언급했습니다. 바이든 대통령의 언급은 한국 등 많은 국가가 백신 확보에 비상이 걸린 가운데 그나마 백신을 가장 많이 확보한 미국에 도움을 요청하는 가운데 나온 것입니다. 바이든 대통령은 쥐스탱 트뤼도 캐나다 총리와 이달 통화한 사실을 소개하며 이날 통화한 사실을 소개하며 "우리는 거기에 조금 도움을 줬다. 좀 더 도우려 노력할 것이라며 하지만 중미 등 우리가 도울 수 있다고 확신하는 다른 나라들도 있다고 말했습니다. 그는 "그것은 진행 중이다. 지금 해외로 그것을 보내는 걸 확신할 만큼 충분히 가지고 있지 않지만 할 수 있을 것으로 기대한다고 했습니다. 앞서 정의용 외교부 장관은 한국 시간 이십 일 국회 외교위원회에 출석해 백신을 지원받고 나중에 갚는 개념인 백신 스와프를 미국과 협의하고 있다면서 내달 한미 정상회담 전까지 가시적인 성과를 내도록 노력하겠다는 입장을 밝힌 바 있습니다. 정 장관은 그 다음 날에는 관훈클럽 초청 토론회에서 미국의 백신 지원에 대한 기대를 밝히면서도 집단 면역을 이루기 위한 국내 백신 비축분의 여유가 없다는 입장을 저희한테 설명했다고 말해 여의치 않음을 시사했습니다. 미국 정부는 비축 중인 아스트라제네카 백신 사백만 도스를 인접국인 캐나다와 멕시코에 지원하기로 지난달 결정한 바 있습니다. 아스트라제네카 백신은 아직 미국에서 긴급 사용 승인이 되지 않은 상태입니다.